안녕하세요. 부를 창조하는 빅부 크리에이터 미즈윤TV입니다. 민간 재개발의 경우에는 주택정비형 재개발과 도시정비형 재개발이 있습니다. 주택정비형 재개발의 경우 서울시에서는 신속통합기획이라는 오세훈 시장의 새로운 정책으로 지정기간 단축과 통합심의를 통해서 빠르게 진행되고 있고, 도시정비형 재개발의 경우에는 역세권 시프트라고 불리기도 하는데요. 역세권의 노후불량 건축물을 용적률을 완화해서 고밀도 개발을 하는 사업인데, 늘어난 용적률의 절반을 장기 전세주택 시프트로 공급하는 사업입니다. 오늘은 주택정비형 재개발인 신속통합기획 미선정지역을 중심으로 입안 대상 지역 요건을 갖추고 있는지 여부를 파악할 수 있는 방법에 대해서 정리해 보겠습니다. 신속통합기획 지정 요건을 먼저 체크해 보겠습니다. 신속통합기획 공모 신청이 가능하려면 법률 조례상 주택정비형 재개발 정비구역 지정 요건을 갖춰야 하고요. 토지 등 소유자 30% 이상의 동의가 있어야 됩니다. 단 공공재개발이나 이사대책 후보지, 토지 등 소유자 30% 이상이 반대하거나 전용 주거지역이면 공모에서 제외됩니다. 주택정비형 재개발 정비구역 지정 요건은 도정법 서울시 조례 기준으로 하면 필수적으로 노후도가 3분의 2 이상이 돼야 되고 1만 제곱미터 이상, 주민동의 3분의 2 이상 있어야 됩니다. 호수밀도 60호 이상, 과소필지 40% 이상, 주택접도율 40% 이상, 노후 연면적 3분의 2 이상 중에 하나만 만족해도 됩니다. 신속통합기획 평가 기준도 알아보겠습니다. 신청구역들의 물리적 여건 등을 정량화, 객관화해서 만든 지표인데 노후 동수 40점, 노후 연면적 15점, 과소필지 15점, 접도율 15점, 호수밀도 15점을 기본 점수로 해서 100점으로 하고요. 감점 15점, 가점 15점 항목을 두어서 지역 특성을 반영하여 평가하도록 되어 있습니다. 이 평가 점수가 중요한 이유는 미선정 지역을 상대적으로 비교하는 데 유용할 뿐만 아니라 신속통합 후보지가 될 선정 준비구역의 선정 가능성을 측정하는 데도 아주 유용하기 때문입니다. 21년 12월 28일 21곳이 선정되었는데요. 1차로 선정된 지역 중에서도 옥석을 가리고자 한다면 현재 진행 상황을 보면 됩니다. 서울특별시 정보몽땅 사이트로 이동해 보겠습니다. 역시 공공이 관여한 만큼 진행 상황을 관리하고 있습니다. 2022년 4월 5일 기준 진행 상황인데요. 정비 사업들이 많기 때문에 용역 업체들을 선정하는 게 여간 까다로운 게 아닌데요.
보시면 하월곡동 70-1 일대, 불광동 600 일대, 신월 7동 1구역 일대가 이미 용역업체 선정이 되어 있죠. 특히 마천 5구역의 경우엔 용역업체와의 계약이 끝나 있기 때문에 가장 확실한 지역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신속통합기획 정책이 적용되는 민간 재개발 지역을 투자하려면 권리기준 산정일을 잊지 말아야 하는데요. 21년 12월 28일에 발표한 선정구역 21곳은 권리 산정 기준일이 공모 공고일인 21년 9월 23일입니다. 미선정구역과 이후 공모에 참여하는 구역은 22년 1월 28일이고요. 권리기준 산정일 이후에 모든 거래가 금지되거나 현금 청산이 되는 게 아니라 투기 방지를 위한 거니까 권리기준 산정일 이후에 지분 쪼개기한 신축 빌라들의 권리가 인정되지 않는 거예요. 참고로 21곳은 발표일인 21년 12월 28일 기준으로 토지거래 허가구역으로 지정되어 있어서 실입주 가능한 매물만 거래되고 있습니다. 공간정보 플랫폼을 이용하면 재개발 지정 요건에 대한 항목을 한눈에 확인할 수가 있는데요. 호수밀도 60 이상, 과소필지 40 이상, 주택접도율 40% 이하 같은 항목들을 바로 체크할 수 있는 프롭테크입니다. 그럼 공간정보 플랫폼을 활용하는 방법에 대해서 설명해 드리겠습니다. 첫 화면에는 어떻게 설정을 하는지 방법에 대해서 화면이 나옵니다. 이 화면을 닫고 신속통합기획 미선정 지역 중에서 전농 10구역의 조건들을 체크해 보겠습니다. 번지를 입력을 하면 검색 결과에 주소가 나타나고요. 선택을 하면 해당 위치로 지도가 이동합니다. 닫고 지도를 작게 축소해 보겠습니다. 좌측 도구 중에 구역 설정을 선택을 하고 지도 내에 구역을 지정해 보겠습니다. 마지막 포인트에 가서는 엔터를 입력하면 범위 설정이 완료됩니다.
엔터를 완료해서 범위 설정을 완료하였습니다. 마지막으로 구역 확정을 클릭을 해야 분석을 할 수가 있습니다. 엑셀을 클릭하여 다운로드 받아보면 선택한 영역의 위치값과 지번, 도로명을 전부 확인할 수가 있습니다. 입지 분석, 토지 건물 분석을 클릭하면 선택한 위치에 토지 이용 현황을 확인할 수 있는데요. 전농 10구역은 총 면적이 공동주택보다는 단독주택이 많은 지역으로 투자 비용이 높은 지역이네요. 재개발 구역 지정 선택 요건들을 체크해 보겠습니다. 과소필지, 노후도, 노후밀도, 접도율 중 하나만 만족해도 되는데요. 과소필지는 토지 형상을 클릭하면 됩니다. 과소필지는 부적격 토지 비율이 40%가 넘으면 되는데요. 부적격 토지 비율이 61.85%니까 40%인 기준을 넘고 있습니다. 노후도 분석은 노후 동수가 3분의 2 이상이면 되는데요. 노후 불량 건축물 비율이 79.52%이니까 노후 동수 3분의 1을 넘었네요. 제가 설정한 구역은 전농 10구역을 정확히 설정한 것이 아니니 참고만 해주시기 바랍니다. 노후 연면적은 노후도 분석에서 속성을 클릭하면 되는데요. 하단을 보시면 전체 데이터가 나타납니다. 엑셀 내보내기를 이용해서 다운로드를 받고 엑셀 파일을 열어보면 연면적과 노후 불량 건축물 판단 두 개의 열로 계산하면 되는데요. 노후로 되어 있는 건물의 연면적을 계산하면 됩니다. 최종적으로 노후 연면적의 비율이 53.19%로 나와서 기준인 3분의 1을 만족하지 못하는 걸로 나왔습니다. 호수 밀도를 살펴보겠습니다. 호수 밀도 분석을 클릭하면 되는데요. 호수 밀도는 1헥타르당 60호를 넘으면 됩니다. 호수 밀도가 77.95이니까 기준인 60호를 넘었습니다. 접도율을 체크해 보겠습니다. 주택 접도율은 40% 이하여야 하는데요. 주택 접도율이 83.13%로 기준이 40% 이하를 만족하지 않고 있습니다.
결론적으로 전농 10구역을 공간정보 플랫폼을 이용해서 체크한 결과 기본 점수인 노후동수 40점, 노후 연면적 15점, 과소필지 15점, 접도율 15점, 호수밀도 15점 만점 중에서 접도율과 노후 연면적을 만족하지 않으니까 70점이 나오네요. 공간정보 플랫폼은 사전에 체크해보기 좋은 이런 서비스입니다. 정확한 정보는 준비위원회에 문의해서 구역을 정확히 체크해보고 다른 감점 요인들까지 감안하시면 투자의 방향을 잡는 데 많은 도움이 될 것 같습니다. 오늘도 유용한 정보가 되셨다면 좋아요, 구독, 알림 설정 부탁드립니다.